자, 백팔십오 번입니다. A 집합의 개수 주어져 있고요. 자, 두 번째 봤더니 얘가 n에 음, 자, N의 A 여집합의 교집합 B 이거 바로 바꿀 수 있으면 바꿔도 되고요. 너는 교환 법칙이 성립하니까 n의 B 교 A의 여집합이라고 봐도 되죠? 그럼 얘가 열세 개 있대. 그럼 너는 n에 누구랑 똑같은 거지? B 차집합 에이디가 뭐 열세 개 나왔다는 거랑 같은 거지? 자, 그러면 자, A 집합이 주어져 있고 B 집합이 이렇게 주어져 있대요. 자, 이렇게 주어져 있고 A 집합은 전체가 열다섯 개고요. 자, B 집합은 순수한 B만 열세 개야. 여기 열세 개 있어야 되고, 그쵸? 자, 그런데 두 번째 조건 봤더니 A 차집합 B 어딘가요? 순수한 A죠? 그럼 요 부분이랑 맞아? 자, B 차집합 A 어디 우리 구해놨다? 요 부분이지? 요 부분을 더해서 스무 개가 나오니, 자, 봅니다. 자, 이 더해, 더해서 스무 개가 나오란, 나온다는 얘기는 순수한 A는 몇 개 있다는 얘기야? 일곱 개 있다는 얘기죠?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요? 그럼 너의 교집합의 개수는 전체 A집합이 열다섯 개였는데, 자, 순수한 A가 일곱 개가 되려면 칠을 뺀 몇 개? 여덟 개가 나와야 된다는 거 알아낼 수 있습니다.